안녕하세요, kirichi입니다. 이번 영상은 지난 일월 한 달 동안의 뜨개 브이로그입니다. 지금은 제가 지금 코바늘 뜨기 자켓을 하나 뜨고 있거든요. 그 자켓의 앞판 부분, 목선이랑 이런 거, 곡선 부분 이런 거 어떻게 뜰지 산출해서 그리고 있습니다. 제도는 한참 전에 했고 뜨기 시작한 지도 좀 됐는데 진도가 잘 안 나가고 있던 애였는데요. 뒷판은 일단 산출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뜨고 있었는데 앞판 산출은 아예 하질 않고 그냥 나중에 하자고 남겨뒀던 거라서 이번 기회에 그냥 한 방에 필요한 부분 산출을 모두 끝내버리려고 그리고 있습니다, 지금. 지난번 영상에서 구매했다고 보여드렸던 단추도 달아줬는데요. 이 조끼는 줄무늬가 들어가 있는 거라서 이 줄무늬가 어긋나지 않게 조금 신경 써서 달아줬었던 것 같아요. 이건 앞판, 뒷판, 소매 다 떴는데 연결하는 걸 계속 미루고 있던 코바늘 자켓, 아까 산출해준 거랑은 또 다른 자켓이고요.
이상하게 소매 다는 게 참 막상 하면 별거 아닌데 하기 싫은, 하기 귀찮은 좀 그런 건 것 같아요. 대바늘로 만든 풀오버도 하나가 한참을 소매를 안 달고 묵혀뒀다가 이번에 영상에 담진 않았지만 소매를 달아준 애가 있는데 그때그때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아, 이상하게 조금씩 늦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이렇게 소매를 달아줬고 카라도 만들어서 달아줬는데 아직 테두리를 안 해서 카라가 좀 꼬불꼬불하죠, 그치? 이건 대바늘 지도원 과정에서 배울 수 있는 폴로 칼라 셔츠 작품인데요. 이건 그때 배울 당시에 만들긴 다 만들었었는데 이게 단추가 적절한 게 없어서 안 달아주고 있다가 아 그냥 남방 이런 데 쓰는 아주 기본 베이직한 단추를 달아줄까 생각을 했었는데 지난번에 샀던 단추 중에 이 옷이랑 잘 어울리는 단추가 있는 것 같아서 좀 심플하게 이 진주 단추로 달아줬습니다. 그리고 원래 단추를 구매한 목적이었던 이 풀오버, 되게 가벼운 느낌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풀오버는 소매는 원래 제도에서는 짧은 소매였는데 조금 한 칠, 팔 부 정도 되는 소매로 만들었고요. 뒤에 단추 구멍을 코바늘로 만들어서 단추가 두 개 연결해준 모습입니다. 아까 폴로 셔츠는 진주의 테두리가 은색이고 이건 금색으로 돼 있는데 둘 다 서로서로 잘 어울리는 옷에 잘 달아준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단추, 조끼의 단추는 이 가로 줄무늬가 어긋나지 않게 잘 달아줬습니다. 일월의 뜨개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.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